우리의 인생은 영혼의 활동에 의해 결정됩니다. 그러나 영혼은 무의식적으로 작용해 우리가 잘 알지 못합니다. 소공자의 강의는 우리의 잠자는 영혼을 깨워 깨어있는 삶으로 이끌어줍니다. 이렇게 이 강의는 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깨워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는 우리의 더 많은 이웃들이 생명의 삶, 영혼의 삶으로 깨어나는데 크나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내 무죄함을 밝히시는 하나님, 부르짖사오니 들어주소서. 이 곤경에서 나를 빼내어 주소서. 불쌍히 여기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소서. 야훼께서 가라사대 너희 사람들아, 언제까지나 나의 영광을 짓밟으려는가? 언제까지나 헛일을 쫓고 언제까지나 거짓을 찾아 헤매려는가? 알아두라. 야훼께서는 경건한 자를 각별히 사랑하시니 내가 부르짖으면 언제나 들어주신다. 무서워하여라. 다시는 죄 짓지 말라. 자리에 누워 반성하여라. 고요를 깨지 말라. 제물을 바쳐 죄를 벗어라. 그리고 야훼만을 의지하여라.
성경은 아주 기막힌 테크닉을 사용하고 있다. 그것은 인간적인 것과 신적인 것을 동시에 한 문장에 집어넣었다는 것이다. 문제와 답이 동시에 들어있는 것이 성경의 시편이다. 결국 우리 사람에게는 사람의 마음과 신의 마음이라는 것이 동시에 있는 것이다. 그대는 중생이다. 그러나 그대는 곧 붓다이다. 물론 이런 말은 붓다가 사용하는 말이다. 중생인 그대가 내가 붓다이다 하고 앉아 있으면 앰뷸런스가 달려올 것이다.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그대를 정신병원으로 데리고 갈 것이다.
내 무죄함을 밝히시는 하나님, 부르짖사오니 들어주소서.
그대는 항상 죄를 짓고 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죄라는 것은 형법 몇 조 몇 항에 걸리는 그런 죄가 아니다. 그대는 잘해도 죄인이고 못해도 죄인이다. 그대가 필름의 세계를 고집하고 있으면 그것이 바로 죄다. 누구나 그 필름의 세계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서 필름 이전의 세계로 돌아가려고 하고 있다. 그렇게 필름의 세계를 가지고 있으면서 그 필름 이전의 세계로 돌아가야만 하는 것. 그것이 원죄다. 사과를 따먹어서 원죄가 아니다. 그대가 매일매일 보면서 경험하는 것 자체가 사과를 따먹는 일이다.
내 무죄함을 밝히시는 하나님.
그렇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기독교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지 깨달음하고는 상관이 없는 것이다라고 말한다. 그러나 하나님은 무죄를 밝혀주시는 것이지 너는 무죄라고 일방적으로 선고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이 시편을 쓴 사람은 말하고 있는 것이다.
내 무죄를 밝히시는 하나님, 부르짖사오니 들어주소서. 이 곤경에서 나를 빼내어 주소서.
무죄의 세계로 갈 수 있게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내 스스로 깨달을 수 있는 권능을 일깨워 주시는 하나님, 문을 열어주소서. 내가 진정으로 가고자 하오니 들어주소서. 이 삶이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불쌍히 여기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소서. 그런데 그대가 왜 고통스러울까? 삶을 안고 있는 나, 이것이 있기 때문에 고통스러운 것이다.
아이고, 나는 내 여건이 좋지 않아서 고통스럽습니다.
누구나 여건은 마찬가지다. 우리나라에서 현재 재벌이라고 불리는 사람들도 처음에는 역시 마찬가지였다. 그들의 여건 역시 좋지 않았다. 총알 껍데기를 주워 고물상을 차려서 시작한 사람도 있었다. 그대들 중에서 고물상을 하거나 엿장수 아들 있으면 손들어보라. 없을 것이다. 그런데 왜 그대는 못 살고 그 사람은 잘 살게 되었는가?
아, 그 사람은 도둑질을 많이 한 모양입니다.
도둑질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것은 잘 모른다. 그러나 오늘날까지 저 사람이 잘 살 수 있게 된 것은 저 사람에게는 잘 살 수 있는 의지가 있기 때문이다. 뜻이 있기 때문에 오늘날 잘 살 수 있게 된 것이다. 도둑질을 하고 안 하고는 빼도록 하자. 왜냐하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도둑질인지 확실하게 모르는 경우도 있기 때문이다. 단 저 사람은 자기의 고통을 스스로 품었던 사람이다. 그 사람은 굶기를 밥 먹듯이 해가면서 스스로 뛰었던 사람이다. 그 고통을 가슴에 안고 이제 다시는 이 고통 속으로 들어가지 않겠다 하고 일어섰던 것이다. 때문에 오늘날 그룹이 된 것이다. 결코 은행 돈을 잘 빼써서 된 것이 아니다. 그런데 그대는 무엇인가? 그대 스스로가 곰곰이 회개하도록 해보라. 그대는 그 고통을 피하려고 하고 있다. 그대는 스스로의 고통을 피해서 이 세상을 편안하게 살려고만 하고 있다. 그러면 세상은 그대를 비웃는다.
웃기지 마라. 그나마 네가 가는 길에 뭐가 나지 않아야 할 텐데.
여호와는 그대를 비웃을 것이다.
아무쪼록 너 혼자 찾아가는 길이 편안하길 빈다.
그대는 스스로 고통을 피해가는 길이 오히려 고통의 길이라는 사실을 뼈저리게 맛보아야만 할 것이다. 그러나 그대가 진정으로 여호와에게 나는 이제 깨달음의 길이 곧 생명인 줄 알고 그 길로 가겠나이다 하고 그 길로 가게 되면 여호와는 그대에게 길을 열어줄 것이다. 그대는 무상으로 성리의 융자를 받을 것이며 그럼으로써 보다 넓은 풍요를 누릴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야훼가 말했다.
너희 사람들아, 언제까지 나의 영광을 짓밟으려는가?
내가 너희들에게 무상으로 에너지를 공급해 주는데도 너희가 곧 에너지원 자체인데도 어찌 쓸데없이 편안함만을 찾아서 생명 에너지를 낭비하는가? 너희들은 어찌하여 영원히 움직이는 나를 너희들의 그 조그만 세계 안에 가두어 두려고만 하는가? 그대의 마음이라는 것은 고정되어 있는 것 같지만 항상 움직이고 있는 것이다. 항상 출렁거리고 있는 것이다. 그대의 몸뚱이는 항상 움직이고 있는 것이다.
잠잘 때도 움직이고, 깨어 있을 때도 움직이고, 디스코 출 때도 움직이고, 명상을 하는 순간까지도 움직이고 있는 것이다. 그와 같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움직이고 있다. 한순간도 머물러 있는 때가 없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상, 즉 이미지라는 것은 흘러 움직이는 한 순간을 사진을 찍듯이 찰칵 찍어 놓은 것이다. 찍어둔 순간 그 찍힌 영상은 이미 사실이 아니다. 사진 자체, 그대 머릿속에 들어있는 이미지 자체는 실제로 존재하고 있는 것이지만 그 이미지가 붙잡아 두고자 하는 현실은 이미 벌써 움직여서 그 이미지를 빠져나가 버린 것이다. 그것은 영화의 한 장면 한 장면이 따로따로 비춰지고 있지만 앞 장면에 잔영이 남아서 영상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것과 똑같다. 사람들은 그 한 컷과 한 컷의 사이를 보지 못하기 때문에 어느 순간도 화면이 정지하지 않고 계속 움직이는 것처럼 느끼는 것이다. 필름의 컷과 컷 사이, 거기가 바로 야훼의 세계이다. 영상이 존재하기 이전이 있기 때문에 영상이 존재하는 것이다. 스크린이 있기 때문에 그림자가 비춰질 수 있는 것이다. 쉴 사이 없이 변하는 그림자가 그대가 아니다. 바로 스크린이 그대이다. 오늘날 과학자들은 말하고 있다. 빛은 파동이면서 입자이다. 결국 움직이는 것은 움직이지 않는 것이다. 이것은 괴상한 궤변이 아니다. 사실이 그런 것이다. 그대는 이 진리를 놓쳐서는 안 된다. 그대는 스스로의 생명의 세계로 움직임의 사이사이를 봄으로써 움직임을 자유로이 일으킬 수 있어야 한다. 그대는 움직이는 스토리 속에 빠져서도 안 되고 움직이지 않는 한 컷에 빠져서도 안 된다. 그것은 둘 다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움직이지 않는 것도 아닌 필름의 원재료로 하여금 자유자재로 움직이기도 하고 멈추기도 하는 것을 만들어내야 한다. 그래서 야훼는 말했다.
언제까지 너는 나의 영광을 짓밟으려 하는가?
그대는 그대의 필름의 세계를 자꾸 고수하려고 한다. 그러나 끊임없이 움직이는 세상에서 그대의 필름은 고수가 되지 않는다. 그럼으로써 고통이 생긴다. 그때 곤경에 빠진 나를 구해 주소서라는 헛소리를 하게 된다. 그대는 살기 위해서 움직이지 않고 자꾸만 멈추려고 하고 있다. 자기의 편안한 세계를 고수하려고만 하고 있다. 때문에 편안히 찾아지지도 않고 끊임없이 삶에 쫓겨다니다가 지치게 되는 결과에 이른다.
누구는 그랜저 타고 다니는데 나도 폼 좀 내봐야 되겠다.
스스로 움직여서 살아가는 삶을 구하지 않고 폼이라는 이미지를 쫓아가려 하고 있다. 그리고는 욕심을 내어 다른 사람 차를 훔쳐 타고 다니다가 쇠고랑을 차게 된다.
언제까지나 너는 나의 영광을 짓밟으려 하는가?
너희들은 스스로 생명의 에너지를 가지고서도 그것을 쓰지는 않고 자꾸 너의 고정된 이미지를 고수하려고만 하는가? 왜 너희들은 나의 영광인 생명 에너지의 세계를 자꾸 짓밟으려 하는가?
언제까지나 헛일 쫓고 언제까지나 거짓을 찾아 헤매려는가?
그대가 욕망의 세계를 따라서 가다 보면 다른 사람들이 비난을 한다. 비난을 받게 되면 그대는 틀림없이 정당화를 해야 하겠기에 거짓말을 한다. 왜 그런 쇠고랑 차는 헛일을 쫓아다니는가? 언제까지 그런 거짓을 찾아 헤매려는가?
알아두라. 야훼께서는 경건한 사람을 각별히 사랑하시니
야훼께서는 자기의 욕망 속에 스스로 빠져있지 않고 욕망을 벗어나서 야훼의 생명 에너지를 가지고 살아 움직이는 자를 사랑하시니, 그리하여 진리를 따르는 자를 각별히 사랑하시니,
무서워하여라. 다시는 죄짓지 말라. 자리에 누워 반성하여라. 고요를 깨지 말라.
그대가 경건하게 오직 생명 에너지를 통하여 살고자 하면 야훼는 그대의 소원을 들어준다. 그대가 나로부터 나에게로 가는 나에 의한 나의 힘이여 하고 부르짖으면 그대의 생명 에너지가 그대를 돕는다. 때문에 자리에 누워 반성함으로써 그대의 애착의 세계를 떠나 생명 에너지의 세계로 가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다. 애착의 세계는 시끄럽다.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항상 복잡하다. 그러므로 그 세계를 잠재우고 고요히 함으로써 에너지의 세계를 얻으라는 것이다. 그대는 반성을 하는 것도 꼭 욕망적으로 반성을 한다. 일기를 쓰면 하루 일을 반성한다고 써놓은 것이 또다시 변명을 늘어놓은 것에 불과하다. 합리화시키고 미화시킨다. 나는 오늘 사실은 누구 것을 살짝 훔쳤다. 그런 것은 결코 쓰지 않는다. 나는 오늘 누구 것을 갖고 싶었다. 다음부터는 그러지 않아야겠다. 그렇게 바꿔치기 해놓는다. 그렇게 바꿔치기 할 수 있는 사람이 다음에는 그런 짓을 하지 않겠는가. 다음에 역시 또 합리화시키고 똑같은 일을 되풀이할 것이다. 그런 반성은 하나만아이다. 또 어떤 사람은 반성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지나간 일을 자꾸 되씹고 있다. 마음이 아프다, 슬프다, 쓰라리다 하면서 그 속에 다시금 빠져서 허우적대는 것을 즐기고 있다. 그래서 나는 그대에게 그런 일기는 쓰지 말라고 말하고 있다. 지나간 것은 생각할 필요가 없다. 잘못을 했다고 느낀 순간 돌이켜서 잘못 이전으로 돌아가면 된다. 잘못된 생각이 일어나려는 순간 돌아가면 된다. 괜히 일기에 써놓고는 지나간 과거는 아름답다. 그런 짓을 할 필요가 없다. 지나간 방귀는 사라진 것이다. 냄새도 사라진 것이다. 그것을 다시 붙잡아둘 필요가 없다. 그러므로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하려고 했는가 하는 것을 관찰하는 그 관찰을 잃지 말아야 한다. 반성은 그 순간에 하도록 해야 한다. 지나간 것을 돌이켜서 다시 붙잡아두는 것은 반성이 아니다.
오히려 지금 잘못된 자기를 스스로 용서함으로써 잘못이 일어날 수 있는 세계를 녹여버려야 한다. 그것이 반성이다. 과거에 잘못이 있거든 스스로 용서하라. 그리고 잘못 이전으로 돌아가라. 그러기 위해서 욕망의 시끄러운 소리를 잠재우고 고요히, 고요히, 고요를 깨지 말라고 말하는 것이다.
제물을 바쳐 죄를 벗어라.
그대는 나에게 말하고 있다.
선생님, 나는 선생님을 존경합니다.
그러나 나는 강의 때마다 말한다. 나는 안 믿는다. 존경한다는 것은 내가 네 마음에 들었다는 것에 불과한 것이다.
선생님, 정말 고맙습니다.
고맙다고 말 안 해도 좋다. 그것은 나가서 인사말로 사용하도록 해라. 거지는 스스로 자기의 손을 버릴 때 거지를 면할 수 있다. 그대는 자꾸 손을 내밀고 있다. 그 손을 버리라. 그대가 존경한다고 말하고 고맙다고 말하는 것은 거지가 동냥을 받고 인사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 그렇게 말하지 말고 차라리 그대가 가지고 있는 것을 밖으로 내놓도록 하라. 그대가 길을 지나가다가 육교 위에서 거지들이 손을 벌리고 있으면 한번 미친 짓 하는 셈치고 1,000원이나 2,000원 줘보라. 그때 이거 아까운데 하는 생각만 하지 않는다면 뭔가 모르게 뿌듯한 풍요가 그대의 가슴에 차오게 될 것이다. 내가 저 불쌍한 거지를 도와주었지 하면서 주는 것은 그대가 바로 거지라는 사실을 말하는 것일 뿐이다. 공덕을 쌓으면 좋은 데 간다면서 하고 쌓는 공덕은 공덕이 아니다. 대가를 기대하지 말고 그대의 피를 흘리도록 하라. 그것이 죄를 벗는 길이다. 펌프에서 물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맨 처음에 물을 부어 주어야 한다. 그래야 물이 뿜어져 나온다. 그대는 그대의 물을 자기 안으로 집어넣으려고만 하고 사용하려고 하지는 않는다. 오늘날 우리나라의 경제가 잘못되어 있는 것도 바로 이 점 때문이다. 우리나라 은행에서는 큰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담보로 잡아서 돈을 내주고 있다. 그러나 선진국은 그렇지 않다. 저 사람이 얼마만큼 쓰느냐, 돌아가는 기능이 얼마만큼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융자를 해준다. 융자를 해줌으로써 그 사람은 더 많은 순환을 이루어낸다. 그럼으로써 무언가 창조가 이루어지고 창조가 이루어져서 융성하게 된다. 그대는 자꾸 쓰는 것을 배워야 한다. 무턱대고 사치를 하라는 말이 아니고 씀으로써 창조를 이루어내는 것을 배우라는 말이다. 그대의 생명 에너지도 마찬가지다. 자꾸 쓰도록 하라. 대가를 기대함 없이 씀으로써 창조해내도록 하라. 자꾸 가라. 가다 보면 길이 있는 것이다. 가지도 않고 앉아서 또 덩어리만 크게 만들고 있으면 잘 사라질 수가 없는 것이다. 그대는 특히 공짜를 바라서는 안 된다. 범죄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다. 내가 남에게 무엇인가 주고 그것으로 인해 돌아오는 것을 갖겠다 하면 범죄는 형성되지 않는다. 저 놈한테 악착같이 주지 않고 어떻게 하든지 피를 빨아먹어야 되겠다 하는 데서 범죄가 발생하게 되고 세상이 각박하게 된다.
왜 사회가 각박한가 하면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기능을 사용하기 때문이다. 그대는 젊다. 젊은 세대에서 이것이 바뀌지 않으면 안 된다.
세상이 다 그런데 나 하나 그렇게 한다고 바뀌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 아까도 말했지만 큰 것은 작은 것을 흡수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 그대가 다른 사람을 흡수하게 되었을 때 다른 사람은 그대를 존경하게 된다. 더우신데 아이스크림이라도 드시지요 하면서 무엇이나 그대에게 주고자 할 것이다. 물론 그렇게 하는 사람은 그대로부터 무엇인가를 받았기 때문에 주는 것일 수도 있다. 그러나 그대가 먼저 받았기 때문에 주는 것이 아닌 주었기 때문에 받는 것을 만들어내게 되면 사람들은 점차로 그대의 세계로 흡수되어 들어올 것이다. 그러면 이 사회가 다 그렇게 변하게 될 것이다.
야훼를 의지하도록 하라.
그대는 자기를 믿지 말라. 흔히 사람들은 말한다.
자기밖에 믿을 게 어디 있느냐?
그러나 자기만큼 믿을 수 없는 것이 없다. 오늘날의 기성종교는 모두 사이비다. 예수를 믿는다는 자기를 믿고 있기 때문이다. 석가를 믿는다는 자기를 믿고 있기 때문이다. 예수는 사이비가 절대 아니다. 석가모니도 사이비가 절대 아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뭉쳐 사는 인간의 집단은 모두 사이비다. 자기를 믿는 것은 전부 다 사이비다. 그대가 깨닫는다는 것은 나무의 세계를 벗어난다는 것이다. 개구리가 된다는 것은 올챙이를 벗어난다는 것이다. 그런데 그대는 나무인 채로 열매를 맺으려고 하고 있다. 그러면 그 열매는 거기에서 썩어버리게 된다. 그대가 열매가 되면 열매는 나무로부터 떨어져 나가야 한다. 그대가 진정으로 깨닫기 위해서는 그대의 세계를 버려야 한다. 산 채로 죽어라. 이것이 깨닫는 길이다. 안 죽으려고 아등바등하면 그대는 깨달을 수가 없다. 그대는 신이 될 수 없다. 그대는 신이지만 신이 될 수 없다. 신이 되기 위해서는 그대는 죽지 않으면 안 된다. 그대가 비로소 완전히 죽었을 때, 그때 그대를 감싸고 있는 이 우주의 생명력이 곧 그대가 되어버린다. 거기가 바로 야훼의 세계이고 열반, 즉 니르바나인 것이다. 천국은 바로 거기다. 천국은 어디 우편번호가 없다. 그대가 스스로 죽어버리면 천국은 자연히 그대를 감싸게 될 것이다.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